나 씨 퇴근하자마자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. <laughs> 꺼져! 컴퓨터 조립은 정효성 TV입니다. 정아! 정아 해 빨리.
아, 괜찮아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제 친구가 또 이렇게 뭐 컴퓨터를 들고 왔는데 퇴근하자마자 들고 왔습니다. 네, 뭔지 일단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한번 좀 오늘 뭘 갖고 왔죠 근데?
앞에 있지.
내가 뭘 해야 돼 오늘?
오늘 갖고 온 게 컴퓨터 총 3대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대는 이제 조립을 할 거고, 한 대는 이제 부품을 이제 교체할 거고요. 하나는 이제 포맷하고 윈도우를 이제 재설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총 3대다.
예, 총 3대입니다.
총 3대인데 하나는
예. 하나는 처음부터 이제 새 제품으로 이제 조립을 할 거고요.
새 제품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
네네, 하나 만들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옆에 있는 거 이제 그래픽 카드를 이제 바꿀 거예요.
그래픽 카드만 바꾸면 되는 건가요?
예, 네, 맞아요.
오케이. 그럼 나머지 하나는요?
아, 나머지 하나는 이제 윈도우를 이제 재설치를 할 것 같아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뭐 그 생각보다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네.
아, 예.
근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수냉쿨러가 살짝 보이긴 하는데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추천해 주신 거 아니에요?
아, 예. 제가 추천하는 원래 3RCS에서는 모든 부품들을 다 잘 만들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했고, 일단은 새로 만드는 그 컴퓨터 사양을 한번 제가 좀 확인을 해볼게요.
<laughs> 네네네. 네. 한번 믿어볼게요.
새로 만드는 컴퓨터가 총 견적이 얼마죠?
120만 원 견적이거든요.
뭐라고요?
120만 원.
120만원대 견적으로 준비를 했는데 자, 보면은 CPU는 라이젠 5 3500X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램은 삼성 8기가짜리 2장이고요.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나오는 A320 보드, 이거 EX 버전 가장 이제 핫한 메인보드입니다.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MSI에서 나오는 RTX 2060 슈퍼 트윈 프로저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보시면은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에서 나오는 600W짜리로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수냉쿨러, 이게 3RCS에서 나오는 CT240 2열짜리로 준비를 했고, RGB가 전체적으로 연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잘 구성을 했네요.
네. 누구 덕분에 잘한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120만원대 견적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CPU가 좀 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
네.
그죠? 네, 하지만 이 컴퓨터, 이 견적의 목적은 뭐죠?
네. 저는 이제 열심히 게임을 돌리기 위해서 이제
아, 게임, 그러면은 이제 이 컴퓨터의 주된 목적은 완벽한 게이밍이다.
배그. 아, 예, 맞죠.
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이 CPU가 3500X로 6코어 6thread로 동작을 하는 3500X로 준비를 했고, 이 견적의 가장 큰 핵심은 그래픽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 예, 정확한 것 같습니다.
바로, 그렇죠. 바로 MSI RTX 2060 슈퍼 이 제품을 트윈 프로제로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, 이 제품 하나만 금액이 보통 이 전체 금액의 반 정도 하죠?
아, 예, 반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
한 50만원 가까이 하나요?
예, 50 지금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56만 원대 형성된 것 같아요.
어우, 진짜 딱 반이네요. 그럼 120만원에.
예, 진짜 딱 반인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빠르게 조립을 해보고 다음에 또 일이 있죠?
예, 많습니다. 예.
컴퓨터 뭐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.
하나하나씩 뭐 step by step.
그러면은 일단 저기 조립부터 해볼게요.
네. 일단 요거는 이제 윈도우 7인데 저희가 지금 소 키우는데 요거 소, 예, 지금 목장하고 있거든요.
네네네네. 아, 소를 키우세요? 아, 그러면은 소 키우시면서 그 하시는 주된 업무가 뭔가요?
그래가지고 아, 예, 젖 짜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젖 짜고 있다니까요.
뭐라고요?
아, 젖. <laughs> 아, 예.
아, 그거요? 그렇게 흔들지 마, 개새끼야. <laughs> 병신이야, 이 새끼. 오케이, 그래서,
아, 예. 요거는 그러니까 소 관리용으로 이제 쓰려고 이제 밖에서 이제 예, 예, 이제 이표 같은 게 달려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쓸 때 필요한 컴퓨터가 아마 요게 필요한데,
아, 소를 컴퓨터로 관리하시는구나. 예, 예. 아, 그러면 이제 소 같은 경우들도 다 이제 컴퓨터로 관리가 되나 봐요.
아, 예, 다 가능합니다. 네.
위치 추적도 되나요?
아, 예, 위치적도 되고요.
진짜요?
예.
오.
그래가지고 뭐 그 정도 이제 관리를 하려면은 이제 컴퓨터 이제 윈도우 자체가 이제 10이어야 돼가지고 오늘 그 업데이트만 좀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요거는 윈도우 업데이트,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만 바로 하면 되겠네요.
네.
그럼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는데요?
네. 그러면은 뭐,
자, 그러면은 저기 소 또 젖을 또 그렇게 잘 짜시니까 젖 한번 보여주.
아, <laughs>
램 추가 다 했고, 그 다음에 하단 뺐고, 요거는 그냥 이 상태로 쓰면 되고.
형, 이제 어, 오케이. 쓰면 되고.
몇 시간 예상하고 왔죠?
나? 너 한 시간이면 될 것 같았는데 너 그때 조립 진짜 빨리 했어.
1시간이라고? 개새. 오케이.
오케이.
치워주세요.
왜 이렇게 한숨 쉬세요?
네? 아니, 당신 때문에 지금 퇴근하자마자 와가지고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요.
아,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죄송하네요. <laughs> 아이고.
아니, 컴퓨터 3대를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데 별거 아닌 것 같다고요?
아니, 막상 보니까 좀 많은 것 같네요.
아,
예. 올 때는 아니었지만.
굉장히 지쳐 보이죠? 지금, 아, 지금 장난 아닙니다.
아, 예.
너무 너무 피곤하고 지금 12시간 가까이 근무하고 와가지고 컴퓨터 3대를 지금 하고 있는데 거의 이 정도면
아, 잠깐만. 어휴, 거의.
솔직히 돈 줘라.
아,
<laughs>
제가 여기 좀 청소 좀 하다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아, 이거 내가 닦으면 돼.
아, 그래?
돈 내놔.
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, 지금 이 컴퓨터가 이제 앞으로 메인으로 써줄 그 3500X에 2060 슈퍼가 들어간 컴퓨터고요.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바로 이제 매크로 컴퓨터로 사용을 하는 거고, 이제 요거의 사양은 6코어 12thread로 구성이 된 라이젠 5 3600으로 돼 있고, 램은 삼성램 8기가짜리 4장으로 32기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매크로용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그냥 1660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을 한번 다 준비를 해봤고, 뭐 업무 끝나자마자 바로 컴퓨터 들고 찾아와가지고 한 지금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데, 네, 뭐 이런 친구들이 참 좋지가 않네요.
질 좋은 친구죠.
바로 손절 각입니다.
예. 아닙니다.
일단 여러분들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정반!